I got that flow, I got that swag, I got that that your mama wish she had. I take it slow, but somehow you still last. So if you want that glow, you better, better, better relax.
맛있어 맛있어. 안강 드리프트 음식 후원사 막창도둑. 우리 어머니 입 되게 짧거든? 근데 이거 한 접시 다 드시더라고. 아, 와가리 맛있다. 같이 타도 됩니까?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 아닌가요? KDGP 이후에?
그치.
그죠?
나 패배 이후 오랜만에 보지. 내일 버려도 아쉽잖아. <laughs> 이렇게 해놓으면 가벼워서 차도 잘 나가고 보강 해놓을 거는 다 해놓은 거야.
아.
근데 막 이제 경기차들은 제품을 많이 하잖아. 이제 이건 제품을 안 쓰고 커스텀으로 만들어갖고 단가를 좀 낮춘 다음에 보강 위주로. 범퍼 칼 기본이야. 오늘 박살 났다? 내일 다른 차. 드리프트는 되고 수리비용, 유지비용은 낮추고. 근데 이제 이걸로 경기 나가기 조금 힘들지.
와, 근데 연습용으로 하기는 스킬.
연습용은 최고지. 우리 저 빨컵이랑 똑같은 거 진짜 괜찮네.
영광의 현장.
드리프트차 3만원짜리 데르든 국룰.
아, 다.
깨져도 담배 한 모금 값이 안 돼. 원돌이만 파이팅 작살 나네. 세게 박았네.
어어어! 박았다!
너무해.
원래 이런 맛이거든.
오빠, 유리까지 깨졌대.
유리? 올려? 유리 올려? 올려?
야, 올려!
아!
재밌어요!
나야 이준혁!
아, 존나 잘 탄다.
재밌어 규태 씨랑 타는 거.
옆에서 얼굴이 보이니까.
야, 미나 씨도 망가뜨리란 말이야.
전 안 망가집니다.
내가 아까 손 딱 뻗으려 했는데 남자친구 이렇게 손 이렇게 빼더라고. 여기 아답타 됐네, 아답타.
아, 맞네.
이거 앵글로 이렇게 다 되지.
아, 이번에 끝나고 이제
다시 만들게.
아, 수리를.
용접이니까 터질 때가 너무 많아. 이제 그치, one take로 가야 되는데 이게 다 용접한 거지.
아, 조금씩 셀 수도 있는 거죠? 아.
우리 A급 구독자분 재밌게 태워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laughs> 구독자야.
진짜 너무 재밌어요.
아, 우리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A급 구독자분.
곱창 사장님 확실하게 태워주십시오.
막창도둑 사장님 타이어 도둑이 한번 태워드립니다.
심장이 아직도 뜁니다.
막창도둑 화이팅!
타이어 도둑 화이팅! 완전 재밌었어요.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너무 너무 영어.
영혼이 없으셨는데 방금?
네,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네.
좀 좋아했어.
다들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거 모함이야. 무서우면 삼촌 이렇게 팔 이렇게 치면 돼.
자신 있어요?
아이.
네. 좋은데요? 안 무서웠어?
남자답게 도핑해야지.
연습 중이야. 2단이 안 들어가. 진석이가 정비를 잘못해가지고.
정비 탓인가요? 아니면 드라이버 탓인가요?
드라이버 문제 없어.
아,
Ready to race야.
Ready to race인데 배기 새고 있고 기어 안 들어가고 헐렁헐렁한 건 진석이 스타일인가 봐.
Ready to race야, ready to race.
드라이버 빨로 감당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 아닌가요?
잘 타고 있잖아 지금.
근데 방금 불평 불만이 상당했어요.
바퀴 놀고 막 핸들 절로 왔다가 일로 갔다가 하고.
기분 탓이에요.
그렇다면 준혁이 오빠와의 인터뷰가 필요하겠네요.
준영이 필요 없어.
<laughs>
<laughs> 내 짱이야.
나야 이준혁!
진입이 안 돼. 진입이 안 돼.
모자 왜 그래요?
멋있잖아.
<laughs>
실패했어. 이게 기아봉이 잘못됐네. 셋업을 잘못했어, 진성이가. 어려워. 이거 안 된다고.
체이스 경험은
아예 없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예전에 은우 한번 쫓아갔다 은우 도망갔어. 내일 없어. 아, 재밌어.
형제 부트. 내가 날렸잖아.
너 아까 되게 세게 하더라고.
내가 한번 해볼게.
그러면 세게 주는 게 더 안전한 거야.
형님 드리프트 할 때 홍시 들으시는 거예요, 형님?
그럼. 홍이 짱이거든. 언제든지 빅브라더 와주세요. 제가 태워드릴게요.
I got that flow, I got that swag, I got that sh that your mama wish she had. I take it slow, but somehow you still last. So if you want that glow, you better, better, better relax.
1, 2, 3, 4.